다소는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인물인 사도 바울이 태어난 곳으로 터키 중남부에 있는 도시입니다. 아담의 아들 셋이 건설한 고대 도시이며 로마 시대 식민지였던 길리기아의 수도로서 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였습니다. 바울의 아버지는 로마 시민권을 가진 유대인이자 천막을 만드는 장인이었고, 다소는 흑염소 털로 만든 천막이 유명해 주변 유목민들은 다소의 검은 천막을 사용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천막을 만드는 기술을 배운 바울은 선교 사역을 하면서 자신의 생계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에 오면 가장 먼저 마주할 수 있는 유적은 이집트 여왕 클레오파트라가 다소를 방문한 것을 기념한 클레오파트라의 문으로, 바울이 이 문을 드나들었다고 해서 바울의 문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시내에서는 바울이 살았던 집과 어린 시절부터 마시고 자란 우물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곳 바울 기념교회는 바울을 기념하여 만든 교회 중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입니다. 다소는 과거 유명한 스토아 학과가 있어 대학의 도시로 불렸고, 안타파터, 말커스 카토 같은 석학들을 배출한 학문의 도시였습니다. 로마 시대의 원형대로 남아있는 거리를 오가는 아이들을 바라보며 어릴 적 이 거리를 다니고 생활했을 바울을 상상해봅니다. 그렇게 번성했던 다소는 현재 소박한 시골 풍경을 하고 있고 무슬림들이 살고 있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세계의 끝까지 진출하려는 꿈을 키웠을 고향 다소. 다소에서 시작해 로마에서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포기하지 않고 전했던 사도 바울처럼 세계를 움직이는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길 꿈꿔봅니다.